일단 주말까지 보고.
아이고, 저 강아지가 쫄랑쫄랑 이쁘다. 와, 이 강아지 좀 봐, 여러분. 쫄랑쫄랑쫄랑 막 간다. <laughs> 아이고, <laughs> 쫄랑쫄랑쫄랑. 아, 지금 제 해가 넘어가는 찰나라서 너무 좋네요, 여러분. 날씨가 저녁에는 쌀쌀하긴 한데 지금은 좀 걷기 딱 좋네요. 지금 산책 중인데. 걷기가 너무 좋아요. 딱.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책 중입니다. 걷기가 너무 좋네요. 안녕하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걷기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와, 여기 너무 좋아요. 걷기가. 공기가 너무 좋네요. 우리 쫄랑쫄랑쫄랑쫄랑.
여기는 지금 단풍이 다 떨어져서 이제 지금 지는 그런, 네, 가정입니다. 지금 산책길을 한번 보죠. 어머, 강재 동생아, 누나, 누나 산책하고 있다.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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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우리 강재 동생 내가 눈팅하는데 요즘에 <laughs> 책도 안 치고. <laughs> 누나 요거 지금 산책하고 있어. 나 맨날 산책하던 길 여기 개천가. 응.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진짜 좋아. 여기가 되게 좋아 지금. 춥지도 않아. 원래 좀 있으면 추울 것 같긴 한데, 춥지도 않고 너무 좋아. 이봐, 단풍 다 떨어졌어 이제. <laughs> 강희도 지금 좀 바쁜가 봐. 밤팅이 산책 왜? 밤팅이 왜? 밤팅이 됐어? <laughs> 밤팅이 왜? 강재 동생 밤팅이가 됐다고? 어? 동생아, 밤팅이 됐어? 누나 여기 너무 좋다. 저거 봐봐. 쟤 보이지? 쟤네들 지금 요 봐. 둘이서 부부인가 봐. 부부인가 봐. 둘이 되게 사이좋게 있다. 그치? 아! <laughs> 아, 그 말이 그 말이었어. <laughs> 아우, 인사하기가 너무 싫어갖고, 강재 동생아. 누나 인사하기 너무 싫어갖고. 아, 왜 그렇게 싫은 거야, 그지? 그렇다고 싹 올라가기도 그렇고, 그지? 그래서 밤팅 요즘에, 요 근래, 그전에는 못했고, 응.
아니, 일 끝났어? 동생아? 아직 안 끝났지? 응. 어, 그랬구나. 그래, 바쁘지 또. 지금 바쁘면 좋은 거야, 그지? 바쁘면, 그지? 어, 맞아, 맞아. 바쁘면 좋은 거야, 진짜. 아, 오늘 쉬는 날이야? 어, 아씨, 우리 강제동생 우리 한 잔 먹자. 이제 날 잡아서. 어? 동생아, 우리 날 잡아서 한 잔 빨자. <laughs> 와, 요. 아, 그렇구나. 그래, 쉬는 날이 좀 여유롭지, 그지? 응, 아무래도, 그지? 어, 누나 많이, 많이 힘들었는데 괜찮아, 이제. 어, 많이 힘들고 술 먹고, 울고, 불고, 음악 틀고, 울고, 불고. 아, 이제 괜찮아. 어, 어, 이제 적응됐어. 엄마, 어, 어, 노인 전문, 요양병원이 아니라 조인 전문 병원. 어, 어, 충주에. 이제 돌아가시면 거기 다 산소도 다 해놨거든. 그래갖고, 어, 이제 괜찮아. 어, 많이 울었어. 나도 맨날 눈이 막 둥둥 버갖고 이러고 있었지. 아, 밤에 늦게 할 때 눈팅했어? 아메, 그랬어? 누나, 응, 그래. 술로 살았다, 누나가. 에휴, 그냥, 그래, 그래. 응, 알았어. 이제 안 울어. 울고 싶어도 눈물이 이제 다 이제 없어. 조금은 남아있는데, 이제 없어, 없어. 눈물이 일랑. 뭐지, 그게, 뭐, 가지 말아요. 뭐, 그 노래도 있지, 그지? 응. 어, 이제 안 울어, 안 울어. 어, 이제 술 먹어도 즐겁고 그래. 어, 어쩔 수 없잖아, 그지? 응. 근데 우리 엄마 암만 해도 동생아 100세까지는 사실 것 같아. <laughs> 아무래도. 내가 월요일날 면회 갔다 왔거든? 근데 아주 그냥 머리도 깎고 너무너무 막 정신이 말짱하시니까 다른 뭐 치매 이런 게 없으니까 노화가 돼서 다리가 이제 부러져 갖고 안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병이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내가 이렇게 딱 보니까는 딱 보니까는 병 없고 막 이래서 왜 어떻게 돌아가시나 했더니 이제 노화가 와서 일어설 때 뼈가 부러지는 거야. 어, 그래서 이제 돌아가시더라고. 우리 엄마 속병도 없으시잖아. 뭐 암도 아니고 뭐 이런 게 전혀 없고 그냥 일단 노화가 돼서 일어서다가 다리에 힘이, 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보면 근육으로 걷잖아. 근데 뼈밖에 없잖아. 뼈가 이제 다 으스러진 거야. 어, 이제 100세 되면은 많이 사시기는 한데 100세까지 사실 것 같아.
오, 그게 있더라고. 막 아파갖고 돌아가시는 거는 나는 봤잖아. 친구들이나 부모님, 유친부들이 본데 우리 엄마는 아무 아픈 데가 혈압약 조금 먹고, 그 외에는 없었어. 병치레는 안 하셨어. 조금 아프면 이제 병원에 모시고 가서 또 약 처방 받고 그랬는데, 근데 이제 이게 다 되니까 뼈가 이제 삭은 거야, 삭은 거. 그러니까 일어나지를 못하는 거야. 오, 그러니까 그래서 돌아가시더라고. 그래서 와, 이제 그런 걸 많이 느꼈지. 그렇구나 이러고. 아이고, 우리 강재 동생아, 누나하고 우리 한잔 하자. 저 꽃사랑 감독님하고 우리 스이 만나서 우리 또 한잔 누나가 그냥 또 그냥 맛있는 거 사줄게. 응? 날 좀 잡아. 이제 누나 시간 되게 많아. 애들 뭐 다 이제 뭐 저기 작은 아들, 큰 아들도 저기 하고 이제 누나 멋대로 다닌다. <laughs> 만난 거 먹으러도 다니고. 그래 그래 맞다. 강재 동생 알았지? 누나가 그리고 그거 뭐지? 눈팅 이렇게 채 안 쳐도 본다는 거. 끝까지는 못 봐도 좋아요 꼭 누른다 내가. 그리고 어디 토끼일 수도 있고 <laughs> 꾸준하게는 못 봐도. 그래, 우리 꽃사랑 감독님도 내가 눈팅을 했어. 그러니까 한번 우리 만나서 한잔 하자. 응. 이제 그 다 요만큼 걸었어. 많이 걸었다. 여기 우리 나 승인 받을 때 우리 강재 동생하고 둘이 사이. 응. 맨날 이렇게 꽃 보고 막 그랬지. 동생아, 우리 변치 말자. 사랑해요. 응. <laughs> 그게 오, 그래 맞아. 이거 봐봐. 여기 이제 거기도 단풍 들었지, 그지? 다 졌어. 응, 여기는 이미 다 져갖고 이제 떨어졌어. 응, 와, 저번 주에 너무 이뻤어. 저번 주에 너무 이뻐갖고 다 떨어졌어. 여기 봐봐. 그러니까 꽃사랑 감독님하고 우리 스이서 한잔 하자. 와, 이거 봐봐. 이제 너무 해 넘어가는 거 이렇게 이렇게 탁 이렇게 이렇게. 그래 맞아. 시간 빠르다 강재 동생아. 그래 맞다. 진짜 6년이네 6년. 와, 진짜 세상에. 근데 내가 또 강재 동생 그 처음에 저거 할 때 그때 하면은 6년이 맞는 거야? 그것까지 합치면? 내가 팬이었잖아. 그것도 따져야지. 그지? 그거 따져서 6년이 맞아? 어?
동생아, 그거 따져서 그 6년 맞아? 더 된 것 같아. <laughs> 그니까. <laughs> 참, 우리 강재는 내가 어디 가서 칭찬한다, 진짜. 그런 사람 없다고. 건데 또 거기서 샘을 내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지? <laughs> 그러면 안 돼, 그지? 합해서 6년이었어? 그랬구나. 야, 벌써 봐. 누나가 지금 58세니까는, 하, 그러니까 6년이면 52세인데, 그지? 아, 나도 감사해. 항상 우리 강재 동생. 우리 내 강재 동생 진짜 항상, 변함없이 그냥 음방하고 변함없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나도 감사해. 하트 하트. <laughs> 아이고, 여기 애기들 봐라. 야, 진짜 애기들 찍고 싶다. 귀여워서. <laughs> 아이고, 쌍둥이인가 봐. 그래, 맞아, 그래. 한번 저기 하고 오늘 쉬는 날에서 저녁 맛있게 먹어. 응. 애기들이 둘이 이렇게 유모차가 저를 끌고 가는데 너무 둘이서 귀여워. 이봐, 이제 다 떨어졌어. 이거 되게 예뻤는데 다 떨어졌어, 이제. 이렇게 해서 다 떨어져서. 와, 그치? 거기 저 단풍 구경, 아, 바빠갖고 못 갔겠구나, 단풍 구경. 그래, 맞아. 이제 누나, 이제 뭐, 이제, 이제 중년이 넘어갖고, 넘었지, 그지? 중년이 되고서야. <laughs> 이제 한가해. 엄청 한가해. 봐봐요. 요 단풍 봐라. 강아지. 아, 단풍 못 봤죠? 아이고, 어떡해. 토다, 토다. 바빠서. 응. 이거 봐봐요, 봐요. 여기가 또 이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거 봐봐. 이쁘지, 이쁘지? 응, 알았어. 술은 쬐끔. 맛난 것만 먹고. 맞아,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응. 여봐, 이쁘지, 이쁘지? 여봐, 단풍 좀 봐. 요렇게 이뻤는데 다 떨어졌어.
술 많이 먹으면 이제 되게 막 여럿이 어울려서 먹기는 싫고 먹다 보면은 막, 많이 먹게 되더라고. 야, 이쁘지? 봐봐, 여기 이렇게 엄청 이뻐. 여기가 이렇게 이뻐. 지금 많이 진 거야. 여기 지금 다 이뻤는데 많이 졌어. 이렇게. 여기도 이뻐. 화질 어때? 동생아 괜찮아? 여보, 이쁘지, 이쁘지, 이쁘지? 와. 왜냐면, 여봐, 오, 이쁘지, 이쁘지. 왜냐면, 동생아, 누구랑 먹기에는 조금 그렇잖아. 막 같이 말도 해줘야 되고, 그 상대방 생각해서 마음대로 행동을 못 하잖아. 그러니까 한 잔 그냥 먹게 되면은 또 그래도, 와, 이 봐봐. 화질 좋아? 와, 그치, 이쁘지? 동생아, 여기 봐봐. 요렇게 이쁘다. 요렇게. 그러니까 그냥 혼자 혼술이 좋더라고. 괴로울 때는 혼술이 너무 좋더라고. 그리고 저녁에 나와갖고 음악 틀고 여기 앉아서 저거 사다가 먹고 그랬어. 여기서 이렇게 저 벤치에서 저기 앉아서 저기 앉아서 밤에 엄청 많이 저기 했지. 와, 와, 이쁘지, 이쁘지. 이거 저거야. 아이폰. 이거 우리 작은 아들이 작은 아들이 새로 사면서 나한테 주고 간 거야, 이거. 이거, 어. 와, 이 봐봐. 너무 이쁘지? 그니까. 괜히 동생들하고 친구들하고 먹다가 슬퍼갖고 울어봐, 그지? <laughs> 그러면은 분위기 깨잖아, 그지? <laughs> 그래서 거의 혼술 많이 했지. 저녁에 늦게 나와갖고 집에서 또 펑펑 울기도 그렇고. 그래갖고 친정 엄마 일인데 지금은 안 해. 지금 그 짓 안 한 지 한 달 다 돼가나 봐. 와, 이거 봐, 이거 되게 이쁘지? 응. 그래. 혼술 진짜 좋아. 혼술이. 와. 이렇게, 와, 진짜 이쁘지, 그치? 이제 다 떨어졌다? 이제 거의 떨어졌어. 응. 우리 강재희 동생은 바빠서 술도 못 먹었겠다, 그지? 아유, 여러분 좋아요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여러분 좋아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복 받으실게요. 아름다운 저녁 됐어. 봐봐, 여기가 이래 지금 다 떨어졌어. 저기는 불암산. 불암산. 그래, 여러분 여기 불암산. 이렇게 해서. 아이고 좀 담아놓으니까 좋다, 그지? 다 왔어 집에. <laughs> 이 봐봐, 얘도 들어가고. 아니 우리 강제 동생 부자 되려고 그러나 바빠갖고 그 단풍 기긴 못 가고, 그지? 거기도 포천에도 단풍 많이 들었지? 이제 우린 다 떨어질라 해. 저봐, 저기는 우리 집인, 여기 우리 단지인데 저기 이쁘지? 저것도 이뻐. 아, <laughs> 아이고 우리 외신이니, 외신이 왜 눈팅했었어? 응. 외신님 사랑해요. 나 산책하고 집에 들어가는 중. 이제 집에 들어가는 중. 외신님 단풍을 못 봤다 하나요? 단풍을 못 봤다 하나요? <laughs> 우리 외신님 알람 떴어? 응. 봐봐. 그러니까 지금 실컷 봐. 그랬더. 토닥토닥 우리 강정생 토닥토닥 토닥토닥. 봐봐. 여기 저거 이뻐. 예신님 짠. 예신님 저녁 준비하는 중 아니었어? 알람 왔어요. 고마워요 예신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의 영원한 유친번 외신님. 자 봐봐. 여기 저쪽에도 많이 들었지? 저렇게 이뻐. 알아, 건너가. <laughs> 예신님 저기 저녁 준비. 나는 어제 오리불고기 해놓은 게 있어갖고 그거 조금 남은 거 오늘 저녁에 혹시 오면은 다시. 집 앞 이쁘지? 그지 강제 동생아. 나 그래갖고 그거 지금 5시쯤에 준비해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서 여유가 있어. 그래서 이제 그거 오면은 밥만 안 차갖고 그거 다시. 어제 우리 오리불고기 저 코스코 갔더니 저거 하더라고. 저 센 거로 팔더라고. 그래서 그거 갖다 재워놨어. 그래서 어제 먹고 나머지 그거 데펴주면 돼. 아, 여기 봐봐. 여기 다. 이제 다 떨어졌어. 여기는 앞에는 다 떨어졌어.
건너야 돼, 건너야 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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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집 앞에. 건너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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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쁘지? 요거 단풍 이쁘게 들었지? 우리 강재 동생 단풍 일한이라고 못 봤으니까 실컷 봐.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이쁘지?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또 내가 보여줄게. 이거 봐봐. 오, 너무 이쁘지, 이쁘지, 이쁘지? 얘네들 좀 봐봐. 여기 지금 우리 단지 안에 여기 이렇게 있거든? 근데 봐봐. 이렇게 이쁘지, 이쁘지? 이렇게 들었어. 이거 지금 우리 단지 안에 있는 거거든. 봐봐, 와, 그치, 그치? 강재 동생아, 실컷 봐라. 여기 봐라. 기가 차다. 이보다 더 이쁜 단풍도 있겠어? 봐봐, 이렇게 이쁘지, 이쁘지? 여기 단지 안에 있는 거. 이렇게. 저기 이쁘지, 이쁘지? 우리 강재 동생 실컷 봐. 응. 봐봐. 여기 있는 거야, 여기 단지 안에. 이제 요거 좀 덜 들었지, 요거는. 이거 봐, 요거는 또 저렇게 봐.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아이고, 이거 봐봐, 그지? 불났어, 불났어. 지금 여기 단풍에 나무에 불이 났어요. 실컷 보세요. 오케이. 그렇습니다. 우리 별내는 이렇습니다. 아, 너무 이쁘지, 너무 이쁘지. <laughs> 봐봐. 우리 옛날에 이거 단풍 나 기억나는 게 책갈피에 우리 꽂아갖고 여기다 막 시 써갖고 어디서 막 시 같은 거 주워 막 해갖고서는 시 써갖고 코팅해갖고 막 이렇게 책갈피에 넣었던 기억들. 와, 와, 이쁘지, 이쁘지. 너무 이쁘지. 자, 이제 가야지. 빨리 가야지. 좋아요. 너무 감사드려요. 에? 동네, 외신님 동네 단풍 없어? 여기 우리 친구네 여기 단풍 하나. 진짜? 아니 왜? 왜 단풍이 없어? 나 튄다 이제. <laughs> 아니 외신님 왜 단풍이 안 들었어 거기? 헐.
아니 왜 추워서 그런가? 제 단풍 들었지. 단지 안에 들어와시오. 아, 그래? 그럼 아직 안 들었어 그런가? 그래, 저쪽 부산 쪽에도 안 들었다고 유친분이 나 영상 하나 올렸는데, 단풍 그거 구경한 거 영상 올렸는데 하나도 안 들었대 부산에는. 그 나보고 영상에다가 댓글 달았는데 거기는 하나도 안 들었대. 아, 보고 싶어서 단풍 못 봤어요. 우리 외신님. 어이구 토닥토닥. 어이구 그랬다요. 외신님 요 실컷 봐. 봐봐, 지금 단지 들어. 우린 다 떨어졌어 지금 벌써. 요런 것들만 남아있어 지금. 다 떨어지고 발씨로. 이렇게 봐봐 외신님. 응, 봐봐. 얘도 예쁘지. 다 떨어졌어 벌써 이렇게 우리 단지 안에는. 봐봐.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시커먼. 이거 봐, 다 떨어졌잖아. 우리는 벌써 이렇게 들어갖고. 얘도 얘 화살나무거든. 근데 이렇게 이쁘다. 이게 화살나무인데 이렇게 이뻐. 단풍 들으니까 이쁘지 이쁘지. 와, 이거 봐봐, 이렇게 이뻐. 이게 화살나무야, 화살나무. 근데 너무 이쁘게 물들었지. 얘네들은 또 덜 들었고. 그치. 외신님 이쁘지. 이게 은근히 이쁘더라고. 이 화살나무가. 이거는 봄에 나오면은 초기 때 이거 먹을 수도 있어. 나물 해갖고 무쳐갖고. 근데 이렇게 이뻐. 이렇게 이뻐. 와, 이거 봐봐. 대박이지. 야, 우리 외신님처럼 이쁘네. 이 봐봐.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어. 이게 화살나무인데 이렇게. 요게 먹을 수도 있어. 이파리. 이거 나물 묻혀서 먹을 수 있어. 와, 이 봐봐. 이렇게 이쁘지. 저기 다 떨어졌어. 우리 여기 이제 안쪽에는 다 떨어졌어. 이쪽에도 다 떨어지고. <laughs> 아이고 고맙고 감사 감사. 나 이제 집에 다 왔어. 집에 이제 강장 다 왔고. 여러분 고맙고 감사하고. 우리 강재 동생 고마워. 우리 외신님도 고맙고. 여봐요, 다 떨어졌잖아. 여기는 안에는 벌써. 이거 되게 이뻤거든 저번 주에. 근데 이렇게 다 떨어졌어 벌써. 외신님 저녁 준비 잘하고 만나게 요리하셔서 만나게 가족끼리 만나게 드세요. 그리고 행복한 저녁 되시고요. 이거 봐봐. 우리 강재 동생도 오늘 쉬는 날인데 푹 쉬고.
또 방송 보고, 우리 강재 동생 저녁 맛있게 먹어. 이거 봐봐, 이뻐, 이뻐, 이뻐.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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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laughs> 외신님 사랑해요. 우리 강재 동생 사랑해. 영원히, 영원히. 하트, 하트, 하트. 이제 30분 했다. 28분. 내가 이거 딱 해서, 응, 고마워 우리 강재 동생. 항상 화이팅하자 우리. 기쁜 일 슬픈 일 있어도 함께하자. 우리 외신님도 나랑 함께하기로 했어. <laughs> 기쁜 일 슬픈 일 있어도. <laughs> 외신님 사랑해요. 바이 바이. 요거 단풍 구경. 요거 봐봐. 요거 되게 이쁘잖아. 그지? 자자자자자. 얘네들도 쬐깐하게 들어갔고. 얘도 좋고. 어머, 비둘기가. 비둘기 어디가? 비둘기야 어디가? 어디? 구구구구. 먹을 거 없는데? 먹을 거 없는데? 아이고, 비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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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둘기. 이제 30분 딱 되네. 비둘기야. 어디가 어디가 먹을 게 줘야 되는데 없다. 27조 28조. 요건 좀 덜 들었다, 그지? 요렇게 요렇습니다.
문을 열었습니다.
바이. 오, 비둘기 비둘기. 응. 비둘기야. 근데 먹을 게 없나 봐. 뭐 먹으려고. 비둘기 맞잖아, 그지? 여기는 별의별 새가 다 많아. 아침에 있나 뭐 까치 또 와 있지. <laughs> 바이. 사랑해요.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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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